아이고야. 아따, 다들 귓구녕을 목구녕으로 쳐드셨나? 최강치 데리고 나오라니까 어찌 이리 깜깜 무소식인 것이야?
최강치는 무슨 일로 찾는 겐가?
그 짝은 니시다요?
나는 이 백년객관의 실무를 맡아보는 박태서일세. 대체 무슨 연유로 남의 객관에 쳐들어와 이 소란을 일으키는 겐가?
그 연유를 꼭 말로 다 이 씨부렁대 아시겠어. 우리 동상들 면상을 요렇게럼 죽사발 묵사발 맹긴 것이 누구 짓인 것 같소?
최강치가 그리했다는 것인가?
알아 잡쌌음 냉큼 최강치 놈부터 후딱 대령하시오. 그놈 매가지로 확 깎아 번지든 관아에 끌고 가 물고를 내든 내 오늘은 기필코 사단을 내고 말텐께.
일단 알았으니 오늘은 그만 돌아들 가시게. 내 전후사정 알아본 연후에 다시 연통할 터이니.
연통이고 나발이고! 지금 당장 그놈이랑 결판을 내기 전에 단 한 발짝도 안 움직일란께. 아따 뭐도요! 당장 그놈부터 대령하라니께 최강치 그놈!
아, 태서야.
별당 출입을 삼가라는 어머님의 엄명 벌써 잊은 게냐?
아이, 잊을 리가 있나. 출입한 게 아니라 그냥 지나던 길이었다. <laughs> 그럼. 아, 진짜라니까. 진짜로 그냥 지나던 참이었다니까. <laughs>
놀목제 마봉출이 찾아왔다. 조용히 마무리하고 돌려보내. 오늘 안채에 중요한 손님이 들었으니.
죽을래, 니들?
뭐시여?
강치야!
너! 여기가 어디냐?
어디긴 어디여. 백년 객관이지.
하면 내가 누구냐?
누구긴 누구여, 최강치지!
잘하네. 하면 이것도 잘하겠구나. 백년객관 안에 들어와 행패를 부리거나 강짜를 부리는 놈들은 나 최강치가 전부 다 싹쓸이 반타작한 다음 마디마디 뽀사버린다는 거.
뭐라고야? 뽀사브로야. 어메 이 쎄그렐름. 업동이 주제에 말하는 싸가지 좀 보게.
이보게, 자네 무슨 말을 그리하는가?
워서 근본도 없이 굴러들어온 업동이 주제에 승질은 개같이 더러워서 하늘 같은 박무설 어르신 뒤만 믿고 개차반같이 까불더니만 우덜 같은 선량한 사람들까지 괴롭히는 개자식이 되었구만!
아우, 치!
최강칠!
나 긴 말 안 한다. 주둥이 그만 나불대고 셋 셀 동안 나가라. 하나,
시방 날 차버렸냐. 아따, 이런 개종자 같은 놈.
왜 이래 너? 그냥 조용히 보내자 했지?
둘,
오늘 안치에 중요한 손님이 와 계시다고 강치야! 그만해!
셋!
그만하라고! 에라이 짐승 같은 놈아!
자네도 이제 그만하게!
아따, 맞은 거 제가 할게요. 보셨잖아.
열량이면 되겠나?
예?
열량으로 합의보세. 어떤가?
어이, 박태서!
아따, 그까지 연령 갖고 누구 콧구녕을 닦는다요. 스무냥? 그러면 깨끗하게 정리되겠는데요.
이 자식이 스무냥이 누구 집 똥개 이름이야, 어?
얼라리요. 시방 멱살잡이가정 들어왔냐? 그러면 열량도 추가되시겠어? 도합 30냥?
죽을라고 근데
알겠네. 30냥 됐나?
미쳤냐 너? 저런 놈한테 30냥이 웬 말이야?
20냥으로 끝날 거 30냥 만든 건 너야. 입 다물어.
그러면 도련님 뜻에 따라 30냥으로 합의 보는 걸로.
50냥!
50냥? 50냥? 50냥?
50냥으로 하자. 단,
50.
이 빗자락까지 날 끌고 올 수 있으면 그럼 50냥 줄게.
강치야!
50냥으로는 양이 안 차냐? 그럼 50냥에 무릎 꿇고 사제까지 얹어서 이 정도면 인심 팍팍 쓴 건데 어때? 잡아볼래?
아따, 아그들아 못하냐. 인심 팍팍 써주시는데. 당장 저 자식 잡아!
어서 오십시오. 백년객관의 총책을 맡은 박태서라 합니다.
보아하니 관주는 아닌 것 같은데.
아버님께서는 지금 출타 중이십니다.
근본 행차가 한양에서부터 길을 내려온지라 다들 몹시 곤비하니 일단 오늘 밤 유숙할 방을 좀 내어주게.
아래없기 죄송하오나 지금 여기 있는 인원 전부가 유숙할 만한 객방이 충분치 않습니다만
잔말이 많구나. 내어 놓으라면 없는 방이라도 만들어서 내놓을 것이지.
자네 혹시 조관웅이란 이름 석자를 들어봤는가?
얼마 전까지 병조 참판을 지내셨던 분 말씀이십니까?
그래, 그게 바로 나일세.
어찌되었나?
어림없겠는디요. 빈방이라고는 바깥 객사 끝에 있는 쪽방 두 개뿐인데요. 도저히 저 인원 전부를 받을 수는 없겠어라.
어쩔 수 없지. 사실대로 고하고 양해를 구한 수밖에.
아, 그래도 명색이 전직 참판이신디 요렇게는 그냥 돌려보내도 될라는가 모르겠네요.
옆에서 수행하는 분네들 서슬이 영 예사롭지 않던디요.
강치는 아직이냐?
아직인디요. 지가 냉큼 나가서 찾아오겠구먼이라.
강치 이 녀석 하필 이럴 때 어딜 간 게냐?
무슨 소리냐? 방을 내어줄 수 없다니.
말씀드린 대로 지금 객관이 10,000원인지라 빈방이 없습니다. 영감께 방을 내어드리려면 먼저 든 다른 손님을 내보내야 하는데.
그럼 그리하면 될 게 아닌가.
죄송하지만 저희 객관에 든 손님들께 그런 무례를 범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들에게 무례를 범치 않기 위해 내게 무례를 범하겠다. 그 뜻이렸다.
고을에 소규모의 객관들이 두어 개 더 있는데 사람을 보내 빈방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감히 나를, 이 조관웅이를 한낱 객관에 든 상인 나부랭이와 같은 취급을 하겠다. 그 뜻이렸다.
외람되오나 저희 백년객관에서는 모든 손님이 공평합니다. 누구의 명일지라도 먼저 든 손님을 내어 쫓을 수는 없는 일입니다. 이것은 아버님께서 객관을 운영해 오신 평생 철칙이십니다.
상대가 나, 조관웅의 명일지라도 말이냐?
나라님이라 할지라도 예외는 없습니다.
네 이놈!
차양기가 참으로 그윽하구나. 이제 이 차양을 맡을 날도 얼마 남지 않았지.
아무래도 아버지께서 청조널 시집 보내는 마음이 영 적적하신가 보구나. 올해비라도 진작 새 얘기를 드렸더라면 네 빈자리가 좀 덜할 터인데.
걱정 마십시오, 어머님. 청조가 나가면 곧바로 그 자리에 더 이쁜 색시로 데려다 앉혀놓겠습니다.
중매자리 들어오면 도망치지나 말거라. 대체 여자라면 왜 그리 칠색팔색을 하는 겐지.
혹시 오라버니 여자가 무서우세요?
<clears throat> 무섭다니 내가 왜?
아니다. 절대로 그런 게 아니다.
거기서 너희 아버지도 처음엔 내 얼굴을 똑바로 못 쳐다보셨단다. 어찌나 쑥스러움이 많으시든지 그 부주가 어디 가겠느냐.
예? 아버지도요? 그러셨어요, 아버지?
글쎄다, 그 뭐 내가 그랬었나.
그랬었지요.
<laughs> 그럼 그랬다고 칩시다. <laughs>
자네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겐가? 백년객관에서 내 사람을 붙잡아두고 있다니.
어젯밤 나으리께서 저희 백년객관에 보낸 자객 말입니다.
점점 알아들 수 없는 말만 지껄이는구만. 자객이라니. 내가 왜 백년객관에 자객을 보낸단 말인가?
그러게 말입니다. 저희도 그것이 영 궁금하여 그러니 나으리께서 직접 오셔서 해명을 해주셔야겠습니다.
뭐? 해명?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을 보았나? 감히 네 앞에서 그런 싹퉁방머리 없는 말을 지껄이는 것이냐?
제 아비의 목숨이 위협을 당했습니다. 마음 같아선 지금 당장이라도 관아로 달려가 사건의 진상을 파헤쳐야 후련하겠으나 그래도 한때는 참판까지 지내신 분의 체면과 위신을 배려하자는 아버님의 뜻이 있어 어쩔 수 없이 예를 갖추는 것이니 당장 객관에 오셔서 저희 아버님께 사과부터 하십시오. 그런 후 어찌 그런 불쾌한 장난을 치셨는지 똑바로 해명하십시오.